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윤석길입니다. 네, 오늘은 <laughs> 라이더를 한번 해볼 거예요. 라이더가 이번에 유행이라 그래가지고 시작했어요. 음, 뭐야 이건. 이렇게 광고가 나올 수 있다는 사실. 제가 십이 개예요. 뭐냐면 일단 제가 저랑 맞는 게 요거거든요. 저 열두 개입니다. 요거 한번 해보, 요걸, 요게 약간 도는 욕심이 있다, 있더라고요. 요거는. 뭐야 이거. 왜 이렇게 느려졌지? 원래 이렇게 안 느리거든요? 이상해졌어요 이거! 느려졌습니다! 됐다. 아 뭐야 이거. 제발! 아, 안 돌아졌어. 여러분, 제 최고 기록 알려줄까요? 어, 이거 하면 안 되는데? 잠시만요. 네, 여러분 됐어요. 됐어요. 했습니다. 오늘따라 이상하네요. 여기서는 안 도는 게 핵심이군요. 여기서 이렇게 하고 살짝씩 올라가서 여기서 속도를 내주고 이렇게 가서, 아, 너무 돌았다! 아, 그럼 광고분 보람이 없잖아요. 한번 뽑아볼까요? 오, 이거 좋을 것 같죠? 이거 좋을 것 같죠? 왜냐면 이게 바퀴가 약간 크면은 좀 잘 가지 않을까 싶어가지고, 바퀴 겉에 이런 거 없는 게 가장 안정감 있는 게 안정감 있는 것 같아요. 제 생각입니다! 오, 봤어요? 그렇게 하면 이렇게 버텨요. 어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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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안 할게요. 왜냐면 저는 항상 이렇게 하거든요. 안 될 때는 진짜 최고 기록을 깨려고 어, 별걸 다 해봤어요. 제가 돈을 천까지 모아본 적이 적도 있고요. 천까지 모은 적이 있습니까? 쓱, 쓱, 쳐, 폭, 쓱, 한 바퀴 돌고 딱.
여기 살짝 먹어주고 딱 내려오고 살짝 먹어주고 딱 내려오고 여기서는 살짝 속도 내주고 여기에서 살짝 여기에서는 여기에서도 살짝 아! 아니야, 시청자분들을 위해서라도 그러면 안 돼. 응. 근데 십팔 주, 십팔 분까지는 못 찍거든요, 제가. 이게 약간 오류가 있어가지고 하면 이게 영상 불가가 돼요. 그러니까 약간 짧게! 아, 닫다. 아깝네요. 근데 오십이가 갔다는 게 더 신기하네. 잠깐만, 먹고 바로 간다. 먹고 바로 간다. 하나, 둘, 다. 와, 사 점. 사 점 뭐야? 쳐. 떨어져요. 딱. 점수 받아서 이렇게. 여기서 타이밍 중이에요. 예측! 지금 이게 아니야! 지금 아니야! 지금 아니야! 지금 아니야! 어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아니, 왜 일로 가냐고. 어디다. 여기서 부스터를 받아야 되거든요? 근데 딱 떨어져가지고 삼백 쏘다가 죽은 적 있어요, 저. 어우. 뭐야. 어. 뭔진 몰라도 했습니다. 여기 스피드! 오! 오! 뭐야! 솔직히 이건 부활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네, 됐어요. 다시 하겠습니다. 뭐야, 왜? 아, 왜 하필 이쪽에서 시작이야! 아, 밟아가지고 된 줄 알았는데. 딱. 욕심 부리면 안 돼요. 뭐? 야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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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똑같은 곳에서 실수를 하면 어떡하니, 석기나, 어? 음, 아까 소리 질렀던 거는 뭐 기분 탓입니다, 시청자분들의. 아, 계속 하게 된다니까요, 이거는. 제가 게임이 마크밖에 없었는데, 이걸 가, 다른 게임을 까니까, 그러네요. 아, 그때 모바일 게임 그런 거는, 그거 깔았다가 지운 거기 때문에, 아무것도 아니고 여기서 이제 한 바퀴 돌아주고 착지, 한 바퀴만 돌아주고 착지, 들어갔다가 올 때 하고 한 바퀴, 두 바퀴, 아, 두 바퀴 도는 게 아니었는데. 뭐야, 십구까지밖에 안 갔어? 아, 그런데 나 오십이 어떻게 끼냐고. 두 바퀴만 가면 이제 그 갔을 때 이게, 그런데 너무 느리게 가면 이게 날아갑니다. 조심해야 됩니다. 다 이르, 이건 아니야, 이건 아니야, 이건 아니야. 광, 이번에는 광고의 도움을 받아, 받아서라도 갑니다. 이번엔 진짜 레알 레알 리얼리. 짜! 어. 겨우 갔다. 근데 얘가 딱 뒷바퀴로만 가는 습관이 있거든요. 얘는 얘가 그리고 계속 도는 습관이 있어요. 얘는 세 번 연속으로 도는 거 처음이야. 네, 광고를 해서라도 간다 그랬죠? 잠시만. 여러분 됐어요? 오, 뭐야? 여러분 보셨어요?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좀 눌러주세요. 아, 아, 아. 아니, 나는 진짜. 근데 이 차 말고 다른 애들은 한 방에 죽어요. 그리고 계속 달려도 운이 좋으면 그냥 계속 가다가 중간에서 딱, 딱 죽더라고요. 운이 좋으면. 이번에 진짜 나 달, 달리기만 한다. 나 이번에 달리기만 한다. 달리기만 한다. 달리기만 한다. 저기요? 달, 아예 언덕이 있을 때는 달리는 걸 중지해야 돼요. 맞다, 맞다. 그걸 까먹었네. 아, 요거도 중지해야 돼요. 여기서는 끝까지 달리고 여기서 딱 멈춰주고 한 법을 알아요, 지금. 이제 공략을 알았어요, 내가. 조금 요 정도 기다리고. 아, 그리고 곧 있으면 크리스마스잖아요. 이제 지금 달에는 이제 이 일 남았습니다. 오늘 촬영하는 날이 어 뭐라고 말해야 되지? 십이월 이십삼일이에요. 뭐야 이거! 뭐야 이거! 뭐야 이거! 뭐야! 제발 제발. 아, 안 나오네? <laughs> 네, 이렇게 해서 살아남으셔도 돼요.
하지만 아, 아 왜 바퀴 안 돌아? 오, 그래, 하자 하자. 아니야 아니야, 먼저 하자. 일단은 먼저 그걸 모아야 되거든요. 글씨를 모아도 되고. 한 바퀴만 돌자! 아, 아까워. 씨, 오 초만. 아, 아 그런데 나 어떻게 십일을 간 거야? 달린다. 저 지금 달리고 있는 거예요. 아까는 안 달렸지만 이번에는 계속 달릴 거예요. 아! 봤어요? 오! 여기서 살짝 속도 줄이겠습니다. 정말 제발 제발 제발! 아, 왜 그게 다냐! 할게요. <clears throat> 앵그리버드 광고. 나 근데 광고 봐야 돼.
영상 찍었어?
영상 찍고 있어.